On-field 캐릭, off, off, off야. 우리가 이 딜이라고 하는 녀석은 무조건적으로 on-field한테 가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는 이제 원신 조금만 해보시면 이해는 되죠. 그래서 on-field한테 딜이 늘 올 필요는 없는 거야. 어? 제가 딜이 나오는 설계던데요. 딜이 나오는 설계라고 했지 제일 잘 나오는 설계라고는 안 했다. 근데 걔를 딜 세팅을 해줘야 결국엔 걔로 만들 수 있는 조합이 유기적으로 잘 어울려서 포텐셜을 만들게 되기 때문에 완전 딜러는 아니어도 딜 세팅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데히야는 지가 호두처럼 요렇게 쌓는 딜러가 아니라는 점도 저 성유물 파밍할 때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뭐 호두가 혼자서 오십만 일반적으로 뽑는다 봤을 때 데히야는 삼십만 정도 선이야. 이십오만에서 삼십만이거든. 뭐 야란도 오십만 뽑으니까 걔네들만큼 딜은 안 나오지만 얘는 이 정도 딜이 빠진 격차만큼 대갑축이 들어간 거야. 요거를 등가 교환했다고. 경직저항이랑. 그래서 이 경직장을 활용할 수 있는 off-field 딜러들, 이렇게밖에 기용 못했던 애들한테 아니면 요렇게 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준다든가 원소 반응 구조상에서 얘한테 밀어줄 수 있다든가 뭐 이런 게 나오는 게 이 친구의 활용법이야. 그러면 이거를 왜 설명을 하냐면 이 성유물 선택에서 결론을 내릴 수 있어. 옵션 양은 감로가 더 많네? 근데 어쩔 거야? 얘를 조금 올린다고 오십만짜리 십 퍼센트는 오만인데 이십오만짜리 십 퍼센트는 이 점 오만이잖아. 두 배 차이 나잖아. 고점 올리는 데 있어가지고 의미가 있느냐? 그리고 그 격차를 체감할 수 있는 영역이냐? 똑같은 레진을 들였을 때 그 효율이 좋냐 물어봤을 때는 아무리 여기에 고점을 더 올릴 수 있다곤 하지만 의미가 없는 수준의 캐릭터 구조와 조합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거 선택할 때도 데히야는 적당히 해놓고 얘네들한테 더 투자하는 것이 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데히야 조합에 투자할 거면 요 이 번 자리에 있는 off-field 딜러 있죠. 걔들이 누구냐면 케이아, 그 다음에 로자리아, 이런 애들한테 그 재화를 더 모아가지고 이 데히야는 저 정도 세팅해서 이미 밥값을 한다라고 정리를 끝내놓고 보는 게 더 나아요. 그게 훨씬 더 파티 측면에서 봤을 때 파티가 한 캐릭이잖아. 캐릭터 한 개 만들 건데 무기에만 투자하지 말고 보조 무기에도 투자하라고. 이 지금 내가 들고 있는 무기는 탱커 무기야. 탱커 무기. 쫄라맨. 오른손에 주무기를 들고 있고 왼손에 보조 무기를 들고 있어요. 요렇게 양손검으로 써하고 얘는 오른손잡이야. 오른손잡이고 그 다음에 여기 갑바를 끼고 있어. 벨트를 한 개 끼고 있어. 자, 요 개념으로 보세요. 그냥 갑바가 힐러 포지션인 거야. 베넷. 근데 여기 뭐가 붙어있냐면은 주무기 공격력 팔백이라는 밑에 옵션이 붙어있는 거야. 검은 검인데 검이 약간 방패처럼 생긴 검이야. 딜은 들어가긴 하는데 묵직하고 거의 탱커의 역할인 거야. 딜은 적당히 들어가고, 그리고 오히려 보조 무기가 막 강화가 존나 되어 있어. <laughs> 플러스 십오 강. 오른손으로 이런 걸 다 막으면서 오른손잡이가 왼손으로 짤짤이 놓고 있는 거지. 계속. 이해돼? 그 요거는 이제 삼 번 자리에 카즈하거나 막 그런 거지. 여기 뭐냐면은 피량 버프 이런 거. 근데 이 데이아에 속한 얘가 얘한테 강화 오지게 밀어줘봤자 짤짤이 얘가 넣는데, 데히야 조합 봐봐봐. 데히야한테 뭐 감로 주겠다 뭐 이런 건 솔직히 고점을 위해서 줄 이유가 없는 거야. 얘한테 더 세팅을 밀어줄 가치가 있는 거지. 그지? 얘 역할은 기본적으로 무기가 적당 수준만 되면 이미 밥값을 하는 수준까지 만들고 이후에 고점에 있어서 딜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 짤짤이 놓고 있는 왼쪽에 이제 독칼 있죠, 독칼. 요게 케이아한테 밀어줘란 얘기야. 재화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알피지 하면서 장비 맞추는데 딜을 올리기 위해서 여기에 올리고 있는 이런 특징이 있는 무기에 강화를 하고 있다? 딜을 올리고 싶은데 요걸 강화를 해야지, 요거를. 그래서 결국에는 저 감로 세팅을 가주는 것이 사실 옵션이 조금 더 많긴 한데 그러니까 크나큰 의미는 없다. 뭐 그렇게 데히야 별자리 높아지면 얘기 달라지긴 하는데 별자리 낮을 때는 의미가 없다 라고 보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감로는 사 위로 올라갔을 때 갈아탈 만한 가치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